주군, 나고야의 군량 창고가 가토에게 습격받았다고 합니다.
과연 고니시 장군의 예상이 맞았소. 미리 손을 써놓아 다행이오.
우리가 예측했던 대로 도쿠가와의 본대는 이곳 오사카를 향해 오고 있답니다.
흠, 도쿠가와, 이번엔 우리 차례다. 보배를 빼앗긴 치욕을 갚아주마. 고니시 장군, 도쿠가와군을 격퇴하시오.
맡겨만 주십시오. 다시는 이 오사카를 넘보지 못하도록 하겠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미친아래입니다.
와카자키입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전명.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전명.
일 번 부대 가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 집결지가 설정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일 번 부대
시간이 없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일 번 부대.
그리 갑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예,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예, 예, 예,
예예, 그렇게 합죠.
적의 공격을 받고 설정됐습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일 번 부대.
진격, 진격하라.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네.
이동하겠습니다.
전명.
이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이 번 부대.
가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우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삼 번 부대, 이 번 부대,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일 번 부대.
그렇게 하지.
그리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일 번 부대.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예예예. 예예, 그렇게 합죠. 어떤 일을 할까요? 예, 그렇게 합죠. 예예예예. 걱정 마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예예예예. 예예, 그렇게 합죠.
일 번 부대.
이동하겠습니다.
어찌할까요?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공이 시민.